할렐루야. 주님의 평강이 우리 성도님들에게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먼저 해야 할 일 3입니다. 우리가 2주간 먼저 해야 될 일들에 대해서 우리가 두 가지를 살펴보았죠. 2주간 그렇게 우리가 살펴보고 오늘 이제 마지막으로 세 번째 시간을 가지는 거예요. 제일 첫째가 뭐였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물을 드리기 전에 먼저 형제와 화목을 이루라 라는 그 말씀을 우리가 받았고요. 그리고 지난 주일은 두 번째로 염려하지 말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라는 주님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이제 오늘 이제 세 번째로 우리가 먼저 해야 될 일이 오늘 본문 가운데 기록되어져 있죠. 그것이 뭐냐? 형제의 눈에 있는 작은 티를 뽑기 전에 먼저 자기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빼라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 말은 누군가를 비판하기 전에 먼저 자기 비판에 엄격하라라는 그런 말씀인 거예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할 일이 없을 때 무엇을 할까요? 나라별로 좀 다르다라고 이야기하는데 몽골 사람들은요, 시간이 있을 때 숫돌에 칼을 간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싸울 준비를 한다라는 거예요. 프랑스 사람들은 뭐 할까요? 잡담을 한답니다. 이탈리아 사람들은요, 노래를 부르고요. 자, 그러면 우리나라 사람들은 뭐 할까요? 자, 오늘 말씀 앞에서 제가 이야기했던 오늘 말씀은 이런 겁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자, 이 질문을 드리는 거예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뭐 할까요? <laughs> 모여가지고 수근수근 대면서 다른 사람 험담을 하는 거예요. 비판을 하는 거죠. 자, 여러분, 이러한 모습은 뭐 불신자나 신자나 똑같이 있는 것 같아요. 그게 우리들의 습성 안에 그렇게 스며들어 있는 것 같아요. 교회 다니면서 예수 믿는 사람도 다른 사람 비판하는 것을 잘한다라는 것이 사실입니다. 제가 여러분 예를 들어 볼 건데, 우리 교인들을 향해서, 우리 성도님들을 향해서 하는 이야기는 아니니까요, 오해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거는요, 어느 연로하신 목사님께서 수십 년 동안 목회를 하고 나서 본인이 경험했던 것을 이야기하신 거예요. 자, 목사에 대한 부분입니다. 자, 목사가 좀 젊으면 경험이 부족해서 세상 물정 모른다고 비판을 한대요. 근데 반대로 목사가 나이가 많으면 늙어서 시대 감각이 떨어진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한대요. 늙어도 비판받고 젊어도 비판받는다라는 거죠. 자, 목사가 빼빼하면 은혜스럽지 못하게 생겼다고 비판하고, 반대로 목사가 뚱뚱하면 우리 목사님은 평생 가도 금식기도 한번 하지 않는다고 비판하고. 그래서 제가 항상 중립을 유지하려고 노력을 많이 합니다.
자, 목사가 심방을 하느라고 바쁘면 어디를 그렇게 쏘다니는지 교회에 없다고 그렇게 비판을 하고요. 목사가 가만히 교회를 지키고 있으면 왜 우리 목사님은 심방 제대로 하지 않냐라고 비판한대요. 자, 목사가 설교를 할 때 예를 섞어서 예화를 섞어가면서 알기 쉽게 설명을 하면 우리 목사님은 너무 세상적인 이야기를 많이 한다라고 비판하고, 반대로 성경만으로 자세하게 설교해 나가면 너무 딱딱하고 재미없다라고 비판을 한대요. 목사가 사례비가 많으면 우리 목사님은 돈만 밝히는 삯꾼이라고 비판하고, 반대로 목사가 사례비가 적으면 자기 능력이 없어서 적게 받는 거지라고 비판한대요. 자, 이 얘기 누가 했다고요? 또 이 졸다가 갑자기 일어나가지고 또 김호길 목사가 이렇게 이야기하더라 하시면 안 됩니다. 어떤 연로한 목사님이 목회를 수십 년 동안 해보면서 이렇게 해보니까 이런 이야기 듣고 저렇게 해보니까 저런 얘기를 하더라, 그런 비판을 하더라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더라는 거예요. 그래 여러분, 왜 이야기를 하느냐? 교회에서 여러분 목사라는 존재가 어떤 존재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그래서 존경받는 그런 목사인데도 불구하고 비판의 그 도마 위에 올려지는데, 하물며 성도 간의 서로의 모습 속에서는 얼마나 더 하겠냐라는 거예요. 얼마나 서로를 향해서 더 비판하겠느냐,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다면 여러분, 그 비판에 대해서 우리 예수님은 왜 하지 말라라고 하시는 걸까요? 비판을 하고 나면, 누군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나면 입이 근질근질거려서 하고 나면 입이 좀 시원하고 막 그런데, 그게 우리의 습성인데 왜 우리 예수님은 이러한 비판들을 하지 말라고 하시는가? 자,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왜 비판하지 말라고 하는지에 대해서 세 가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비판하지 말아야 되는 첫 번째 이유. 우리가 비판하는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 자신이 비판을 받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 1절과 2절 말씀 한번 여러분 성경 보시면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1절과 2절입니다. 시작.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clears throat> 받을 것이니라. 아멘. 자, 그래요. 1절과 2절의 말씀에 분명히 우리가 하는 그 비판으로 인해서 우리 자신이 비판을 받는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우리 자신이 비판을 받을 수 있는 경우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스스로에게 가하는 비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에게 삿대질을 하잖아요. 이렇게 삿대질을 할 때, 삿대질을 하면 하나의 손가락은 상대방을 향하지만 세 개의 손가락은 누구를 향합니까? 나 자신을 향해요. 그죠? 이렇게 우리가 누군가를 비판할 때, 누군가를 지적할 때 그렇게 손가락도 그렇게 우리를 향하듯이 우리가요, 남을 비판하게 되어지면은요, 내 스스로가 비판을 받는 듯한 그런 느낌을 경험할 때가 있죠. 누군가를 비판하게 되면 내 마음이 힘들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솔직히 누군가를 비판할 때 입은 시원하지만 우리의 마음은 불편하죠. 그게 여러분 정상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에 만들어주신 그 양심이 반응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두신 그 양심이 가책을 느끼기 시작하는 거죠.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아, 내가 또 오늘 왜 이렇게 했을까? 내 양심이 스스로가 가책을 받기 시작한다라는 거예요. 하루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어떤 여인을 끌고 와가지고 예수님에게 나와왔잖아요. 바로 간음한 여인이었죠. 살기 등등한 모습으로 그들은 예수님에게 따지듯이 물었지 않습니까? 모세의 율법에 의하면 이 여인은 돌로 쳐 죽이라고 하는데 선생님은 뭐라고 이야기할 겁니까? 제가 몇 주 전에 아마 이 이야기를 또 했었을 거예요. 예수님이 그때 어떻게 하셨어요? 아무런 대답도 하지 않고 허리 숙여서 그냥 땅에 글을 쓰셨어요. 무엇을 쓴지는 모릅니다. 그런데 그러고 나서 예수님이 너희 가운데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그 소리를 듣고 그곳에 있던 사람들에게 놀라운 일이 일어나죠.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양심의 가책을 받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여인을 향해서, 간음한 여인을 향해서 비판을 하는데 예수님의 그 말씀 한마디에 모두가 양심의 가책을 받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결국은 어떻게 되어집니까? 양심의 가책을 받았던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 그 자리를 떠나더니 결국 그 여인만 남게 되었지 않습니까? 누구든지 여러분 다른 사람을 비판하고 정죄할 때는요, 늘 양심이 나를 정죄한다라는 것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그 양심의 가책으로부터 여러분 자유롭기 위해서는 누군가를 비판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르네상스 시대의 유명한 화가였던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최후의 만찬을 그림을 그릴 때 하루는 옆집 사람하고 대판 싸웠대요. 대판 싸우고 나서 마음이 풀리지 않고 분을 누를 길이 없어가지고 화풀이를 하기 위해서 그림을 그리는데 옆집 사람의 얼굴을 가룟 유다로 그려버렸대. 자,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이제 얼굴을 그려야 되는데 그 마음 가운데 그 분이 가득하고 화가 가득하니까 예수님의 얼굴을 제대로 그릴 수가 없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일로 인해서 자신의 양심이 가책을 받고 힘들어하니까, 고통스러워하니까 예수님의 얼굴을 도무지 그릴 수가 없는 거죠. 예수님을 배반했던 그 가룟 유다의 얼굴은요, 자신의 화를 다 쏟아부었기 때문에 그릴 수 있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그럴 수 없잖아요. 예수님의 얼굴에 자신의 화를 다 어떻게 부을 수 있습니까? 그런 마음으로 도무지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면서 스스로를 돌아보고 깊이 반성해 보았답니다. 내가 왜 지금 예수님의 얼굴을 그릴 수 없을까? 그때 깨닫게 되어졌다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미워하고 다른 사람에 대한 분노의 감정을 가지고 있으면 그 감정을 가지고 있으면서 어떻게 내가 예수님의 얼굴을 그릴 수 있는가? 그것을 깨닫게 되어진 거죠. 그래서 이웃집을 찾아가서 용서를 구하고 화해를 청했답니다. 그렇게 하고 나니 이제 이 마음이 가벼워지니 예수님의 얼굴을 제대로 그릴 수 있었다라는 이야기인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비판하고 남을 헐뜯으면은요, 내 마음의 평안이 사라져버려요. 왜죠? 우리가 다른 사람을 비난하게 될 때 늘 나의 양심이 고통스럽기 때문입니다. 자, 또 우리가 다른 사람을 비판하게 되면 다른 사람이 우리를 비판하죠. 자, 첫 번째는 우리 스스로가 우리 자신에게 비판하게 되어져요. 두 번째는 다른 사람이 우리를 비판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라는 말씀이지 않습니까? 칭찬을 심어야 칭찬을 거두고, 누군가를 인정하면, 누군가를 사랑하면 인정과 사랑을 거두게 되어지죠. 그러나 누군가를 비판하게 되어지면 비판의 열매를 거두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산에 가가지고 고함을 지르면 어떻습니까? 메아리가 들리죠. 야 이놈아 하고 고함을 지르면 야 이놈아 마마마 하고 들립니다. 그런데 사랑해 라고 부르면요, 메아리가 어떻게 들립니까? 싫어 라고 들립니까? 아니에요. 사랑해 라고 들려지게 되어지죠. 여러분, 사람과의 관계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하는 대로 반드시 돌아오게 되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고 다른 사람을 칭찬하는 말을 심어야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나다나엘을 만나셨던 그 장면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빌립이 나다나엘에게 말했습니다. 와보라, 우리가 기다리던 메시아를 만났다. 그가 곧 그리스도 예수시니라, 나사렛 예수시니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 소리를 듣고 나서 나다나엘이 뭐라고 했습니까? 웃기지 말아라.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겠느냐? 그러니까 나다나엘은 예수님에 대해서 편견을 갖고 있었고 비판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었던 거죠. 그러나 나다나엘이 예수님에게로 왔을 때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보라, 이는 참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느니라. 뭐 하신 거예요? 나다나엘을 칭찬하신 거예요. 나다나엘이 예수님에 대해서 선입견을 가지고 있었고 편견을 가지고 있어서 예수님에 대해서 부정적인 사람이었는데 예수님으로부터 이 칭찬을 받게 되어지니까 이 나다나엘의 마음이요 녹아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다나엘이 나를 언제 보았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까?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예수님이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기도할 때에 내가 너를 보았노라. 이 말씀을 듣고 나다나엘이 거꾸러졌죠. 그래서 그렇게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고 비판했던 나다나엘이 예수님의 뒤를 쫓았던 거예요. 이와 같이 여러분, 다른 사람을 향해서 저주하거나 비판하는 것이 아니라 칭찬하고 사랑으로 품어줄 때 여러분, 우리는요 그것을 그대로 받게 되어진다. 비판하면 비판하는 것으로 받게 되어지고 사랑하면 사랑으로 받게 되어진다라는 것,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받게 되어지는 그 비판, 바로 하나님의 비판이. 누군가를 비판하면은요, 우리는 비판을 그대로 돌려받는데 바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야고보서 2장 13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 다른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지 아니하고 그를 비판하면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심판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노아가 포도주를 먹고 취했을 때 술에 취해서 벌거벗고 부끄러운 곳을 드러내면서까지 그렇게 누워 있었지 않습니까? 그때 노아의 세 아들 가운데에 함이 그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그 모습을 보고 나서 아버지의 부끄러운 모습을 덮어줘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요, 함은요 달려가서 자기 형제들인 셈과 야벳에게 그것을 그대로 알려버리죠. 그때 셈과 야벳은 그 사실을 듣고 이불을 들고 가가지고 아버지의 허물을 보지 않기 위해서 뒷걸음치면서 가가지고 준비한 이불을 가지고 아버지의 부끄러운 것을 덮어줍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되어집니까? 셈과 야벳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아버지의 허물을 덮어주지 않았던 함은요, 하나님의 저주를 받게 되어지죠. 여러분, 마찬가지로 이웃의 허물을 덮어주고 그것을 감싸주는 사람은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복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다른 사람의 허물을 잔인하게 들추어내고 그것을 가지고 남들에게 떠들어대는 사람은요, 하나님의 긍휼의 대상이 아니라 심판의 대상이 되어진다라는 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다른 사람을 비판하게 되어지면 먼저 내 양심이 나를 공격하고 다른 사람의 비판을 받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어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들에게요, 강력하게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너희는 비판하지 말라. 이 경고의 음성을 꼭 우리들의 심령으로 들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로 우리가 비판하지 말아야 될 두 번째 이유는 우리 인간에게는 원칙적으로 비판할 수 있는 자격이 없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 3절과 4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3절과 4절입니다. 시작. 어찌하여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아멘. 자, 이 말씀은 어떤 의미입니까? 남을 비판하려는 사람은 쉽게 말해서 소경이 안과 의사가 되겠다라고 말하는 것과 같다라는 거예요. 앞이 보이지 않는데 다른 사람의 눈의 문제를 해결해 주겠다라는 게 여러분 문제다라는 거죠. 내가 더 큰 결점을 가지고 있는데 어떻게 작은 결점을 가지고 있는 형제를 비판할 수 있겠냐라는 거예요. 그래요. 사람은요, 누구나 나름대로의 결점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전하고 있는 저에게도요, 결점이 있어요. 오늘 말씀을 듣고 있는 직분에 상관없이 모든 이들이 다 결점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무슨 말이에요? 이 세상에 다른 모든 사람들이 다 결점이 있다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비판할 수 있을 만큼 완전한 사람은 없다라는 얘기예요. 성경에도 분명히 이야기하죠. 모든 사람이 죄인이라. 모든 사람이 완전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헬라 속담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큰 자루 두 개를 메고 다닌대요. 하나는 앞에 메고 하나는 뒤에 메고 다닌답니다. 앞에 있는 자루에는 다른 사람의 허물을 주워 담고 뒤에 있는 자루에는 자기의 허물을 주워 담는다라는 의미가 이 자루에 있대요. 그런데 사람들이 앞을 잘 보겠습니까? 뒤를 잘 보겠습니까? 당연히 앞을 잘 보죠. 그러니까 남의 허물이 잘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남의 허물을 막 주워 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남의 허물을 그렇게 많이 주워 담는데도 이상한 것이 그 무게 때문에 앞으로 거꾸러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뒤에 있는 자신의 허물도 그만큼 많기 때문이에요. 앞에 있는 남의 허물을 그렇게 많이 주워 담아도 내 허물을 주워 담는 것도 많이 있다 보니까 이 무게가요, 균형 감각을 이루어 가지고 넘어지지 않는다라는 그런 속담인 거죠. 이 속담이 참 우리에게 많은 교훈을 줍니다. 우리에게는 다른 사람에 대해서 이렇다 저렇다 비판할 수 있는 아무런 자격이 없다라는 거예요. 사실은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더 허물이 많은 사람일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인 거죠. 우리가 비판하면 안 되는 이 세 번째 이유는, 이 두 번째 이유는 여러분, 나도 허물이 많다라는 거. 나도 허물이 많은 사람이라는 거. 근데 여러분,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누군가를 비판하려고 우리가 마음에 작정을 하면은요, 어느 순간 내 허물이 보이지 않아요. 평소에는 잘 보이다가 앞만 보기 시작하면, 헬라인들의 그 속담에 있는 내용처럼 앞만 보기 시작하면 뒤에 있는 내 허물이 보이지 않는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 스스로가 남을 비판할 자격이 없다라는 거, 여러분 항상 인정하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갑자기요, 여러분, 그것이 보이지 않을 때, 내 허물이 보이지 않을 때 우리 스스로가 경각심을 일으킬 수 있어야 돼요. 이러면 안 되는데. 남의 허물이 더 잘 보이기 시작할 때, 이러면 안 되는데, 나도 허물이 많은 사람인데, 항상 깨달을 수 있는 복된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세 번째로 비판하면 안 되는 이유는요, 비판하는 것은요, 외식적이고 또 가증스러운 행위가 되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 마지막 5절 말씀 한 번 더 읽어봅시다. 5절입니다. 시작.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아멘. 예수님이 비판하는 자들을 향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외식하는 자여. 자, 여러분, 두 사람이 성전에 기도하러 올라갔을 때 한 사람은 바리새인이고 또 한 사람은 세리였습니다. 바리새인은 따로 서서 손을 높이 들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처럼 토색도 행치 아니하고 불의도 행치 아니하고 간음도 행치 아니하나이다. 나는 그런 죄인과 같지 아니함을 하나님께 감사합니다라고 그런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세리는요, 감히 하나님을 쳐다볼 수도 없었습니다. 자기 가슴을 치면서 통회하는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이여, 저는 죄인입니다. 저를 불쌍히 여기소서. 예수님이 그 모습을 보시고, 이 두 사람의 기도의 모습을 보시고 죄인이라고 울부짖고 있는 그 세리를 향해서 더 의로운 자라고 말씀하셨죠. 반대로 바리새인은요, 나는 죄가 없습니다. 나는 의로운 사람입니다. 그러면서 저 죄인보다 내가 더 낫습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했던 그 바리새인에게는 예수님이 화로다, 너 외식하는 자여 라는 책망을 받았잖아요. 여러분, 이러한 외식을 또 다른 사람에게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나 대단한 다윗에게서 발견할 수 있죠. 한 번은 나단 선지자가 다윗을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이런 말을 했습니다. 왕이시여, 우리 마을에 큰 부자가 살고 있습니다. 소와 양이 아주 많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 이웃은 찢어지게 가난한 사람인데 그에게는 양 한 마리밖에 없습니다. 하루는 부자에게 손님이 찾아왔고 그 부자는 자기의 소와 양은 다 놓아두고 가난한 이웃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양 한 마리를 잡았습니다. 그는 그 잡은 양으로 자기 손님을 대접했습니다. 이와 같은 사람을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그때 다윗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세상에 그런 나쁜 사람이 어디 있느냐? 그와 같은 사람은 살려둘 가치조차 없다. 즉시 잡아 죽여라. 그런데 여러분, 나단 선지자가 했던 그 이야기의 주인공이 누구였습니까? 다윗이었습니다. 그 죽여야 되는 부자가 다윗 자신이었다라는 이야기인 거죠. 그런데 다윗은요, 자기 눈의 들보를 깨닫지 못하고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만을 끄집어내려고 했던 거예요. 외식하는 자여. 그 이야기를 들어야 됐던 사람은 바로 다윗 자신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남을 비판하려고 하는 것은 따지고 보면 다른 사람들은 다 나쁜 사람이고 나만 온전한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는 이 외식적인 모습에서 시작하는 것이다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왜 비판하는 겁니까? 왜 비판하면 안 됩니까? 왜 비판하면 안 됩니까? 우리가 비판할 때 우리 자신이 비판을 받기 때문이고 원칙적으로 우리 인간이 비판할 자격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비판한다라는 것은 외식적이고 가증스러운 행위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비판하지 말라라고 우리에게 강력하게 경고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어떻게 하면 다른 사람을 비판하는 죄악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좀 이 비판하는 것을 멈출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 5절은 그 비결을 분명하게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5절 말씀 마지막으로 읽어봅시다. 5절입니다. 시작. 외식하는 자여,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아멘. 남을 비판하지 않을 수 있는 비결, 그 비결은 다른 사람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빼려고 하지 말고 먼저 자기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빼라라는 것입니다. 누군가의 티가 보이기 시작합니까? 비판할 만한 것이 보이기 시작합니까? 그러면은요, 이제 우리는요, 자동적으로 내 눈의 들보를 보려고 하는 모습이 발동되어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야 남을 비판하는 죄를 짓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성 어거스틴이 관장하던 수도원 식당엔 이러한 글귀가 적혀 있다고 합니다. 이 식탁은 다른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자를 환영하지 않는다. 그래서 다른 사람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말을 하려고 하는 자는 이 식당에 앉지도 말라라는 그런 이야기인 거예요. 그리고 수도원에서 사용하는 밥그릇에는요, 이런 글귀가 새겨져 있다고 합니다. 형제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내어라. 왜 그렇게 여러분 식당이나 그리고 그 그릇에게까지 이런 글을 적어 놓을까요?
이 글들이 눈에 보이지 않으면 그 식탁에서 사람들이 계속해서 누군가를 비판하니까 비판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눈에 보이는 곳에 적어두고 자신의 들보를 돌아볼 수 있도록 교훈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무슨 이야기를 하는 겁니까? 우리가 누군가를 비판하지 않기 위해서는 오늘 설교 한번 듣고 그래 마음속으로 비판하지 말아야지, 그것으로 안 된다라는 거예요. 날마다 날마다 말씀을 되새기면서 누군가의 비판할 거리가 내 눈에 들어오는 그 순간 자동적으로 자연스럽게 내 삶이 반응이 되어져서 내 눈을 돌아보는, 내 들보를 돌아보는 그런 모습들이 나와야 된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그냥 듣고 그래 그래야 되겠어 라고 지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가슴에 새깁시다. 우리의 마음에 새깁시다. 그래서 누군가의 티가 보이기 시작할 때 자연스럽게 내 들보를 보려고 하는 모습이 드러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창조하실 때 귀는 두 개 만드시고 입은 하나 만드셨습니다. 왜 그런지 여러분 잘 아시죠? 그런데 여러분, 그 이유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세상에서 이야기하는 그런 이유들도 있어요. 많이 듣고 말은 적게 하라고. 근데 말씀에도 있어요. 야고보서 1장 19절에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세상에서 이야기하는 그 내용이 성경에 있는 내용이에요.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라고 귀는 두 개 만드시고 입은 하나를 만드셨다라는 거예요. 그저 생각나는 대로 아무렇게나 툭툭 말하지 말고 다른 사람의 입장을 생각하면서 나를 돌아보면서 내 말을 조심스럽고 신중하게 배탈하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군가를 비판하는 우리의 모습이 있다면 멈출 수 있기를 바랍니다. 멈춰야 되는 이유는 이미 충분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이유 앞에서 누가 자유로울 수 있겠습니까? 혹시라도 누군가를 향한 비판을 하기 위해서 내 손에 돌을 들고 있는 모습이 보여진다면 잠시 그 돌 내려놓읍시다. 그리고 먼저 우리 자신을 돌아봅시다. 우리 모두 하나님 앞에서 의로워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모두 죽을 죄인이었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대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구원받은 존재가 우리이잖아요. 어느 누구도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의를 내세워서 누군가를 비판할 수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긍휼을 입은 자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입니다. 그러니 이제 내가 받은 긍휼과 은혜를 베푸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누군가를 비판하기보다 자신을 돌아보고 긍휼과 은혜를 베푸는 삶을 삶으로 인해서 마지막 날 주님 앞에 서게 되어질 때 우리 모두 칭찬받는 복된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